얼마 전에 당근마켓에서 고장난 에어팟을 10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제가 요새 여동생이랑 못 놀아준 것 같아 미안해가지고 이걸로 좀 놀아줘 볼게요.
야, 김민지, 에어팟 들고 나와봐. 이번에 내가 호그와트에서 배운 거거든. 자, 내가 이제부터 이 에어팟을 종이컵 밑에 넣고 내가 안 보는 동안 너가 이걸 섞을 거야. 내가 정확하게 에어팟이 없는 데를 텔레파시로 찾아가지고 그거를 내가 팍 부셔버릴 거야.
네가 그럼 어떻게 알아?
아 진짜, 아 진짜로. 안 볼 테니까 한번 섞어봐봐.
아, 만약에 있는 거 깨트리면 어떡할래? 오케이, 텔레파시 믿는다.
에어팟이 있는 곳이 어딜까? 아, 아니, 있는 곳이 아니라 없는 곳이 어딜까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다시 섞을래.
나 믿어, 나 믿어.
에어팟이 어디인지 모른 척을 했지만 사실 종이컵에 미묘한 표시를 해둬가지고 전 알고 있었어요.
야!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떨어진 거야.
아, 깨졌잖아. 아, 미친 새끼야.
아니, 원래부터 이렇게 돼 있었어. 아, 진짜.
야!
아니, 근데 멀쩡하잖아.
아, 뭐가 멀쩡해? 안 들리는데.
아, 그리고 빗 맞았어, 안 맞았어?
아, 뭘 빗맞아. 다 깨졌는데.
아니, 원래부터 깨졌다니까.
미쳤냐?
아, 진짜로, 진짜 원래부터 깨졌어, 진짜로.
니 뚝배기도 원래부터 깨졌어.
오랜만에 놀아주니 여동생도 정말 좋아하는 것 같네요. 2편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